김준교 후보에게 큰 박수 부탁드리겠습니다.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청년 최고위원 후보 기호 2번 김준교입니다. 이 지구상에서 가장 위대한 대한민국이 정체성이 불분명한 일부 사람들 때문에 세계 지도에서 사라질 수 있다는 걱정에 도저히 참을 수가 없었습니다. 우리가 명색이 제1야당이라면 샌님처럼 앉아만 있지 말고 자유대한민국을 수호하기 위해 수단과 방법을 가리지 않고 투쟁해야 하지 않겠습니까? 저는 그렇게 하려고 합니다. 제 목숨 바쳐 싸워서 제가 그토록 사랑하는 우리 자유대한민국을 지키려고 합니다. 달을 가리키는 손가락이 아니라 바로 달 자체를 보아주십시오. 만약 그 달이 우리 대한민국을 망하게 하는 달이라면 무슨 수를 써서라도 끌어내려야 하지 않겠습니까? 자유의지를 지닌 한 사람의 인간으로서 마지막 존엄성과 자존심마저 포기하기는 싫습니다. 그래서 이렇게 싸우는 겁니다. 그냥 이대로 당하고 있기에는 우리 자존심이 너무 상하지 않겠습니까, 여러분? 우리는 우리 국민의 자유와 존엄성을 말살하려는 문재인 정권의 음모에 맞서 국민 저항권을 발동해야 합니다. 개인에게 그 어떤 자유도 없이 오직 김정은만 찬양해야 하는 저 북한처럼 되어서야 비로소 정신을 차리겠습니까? 대한민국이여 깨어나! 위대한 우리 한민족이여 깨어나라! 감사합니다.
네, 기호 2번 김준교 후보의 연설이 있었습니다. 여러분 큰 박수 부탁드리겠습니다.